예, 삼성 팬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다시 시작되는 삼성의 왕조 시나리오. 이야, 삼성이 어느덧 예, 이번 스토브리그에 어마어마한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뭐 내부 영입에 그치지 않고, 아, 외부 영입에 그치지 않고 최근에 이제 에, 김태훈, 이승현까지 에프에이 계약을 하면서 이제는 뭐 거의 완벽에 가깝지 않나.
음.
물론 아직 어, 한두 명이 좀 남아있긴 합니다만 이쯤, 이 정도만 해도 어마어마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삼성이 굉장히 좀 차근차근 좀 step by step으로 어, 전력 보강을 조금 꾀하고 있다.
네. 음.
뭐 이런 저는 인상이 드는데요. 사실 이제 어, 비시즌 시작과 동시에 어, 박진만 감독 재계약, 저는 여기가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외국인 이 투타 중심을 맡아줬던 네, 뭐 후라도 선수랑 디아즈 선수 딱
음.
그렇죠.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형우 선수를 또 외부 에프에이로
아, 최형우.
음.
영입을 하면서 또 야구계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고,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였죠.
음.
이제 투태훈이라고 하죠.
네.
<laughs> 투태훈, 우승현 이
투태훈, 우승현.
예.
선수들을 모두 잡으면서 <laughs>
<laughs> 투태훈, 우승현.
네, 맞아요.
네, 네, 재계약을 성사하면서 이제 좀 집안 단속, 네, 내부
음. 네.
예.
단속도 좀 철저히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여전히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 할 일이 남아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음.
그 첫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강민호 선수와의 재계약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음.
어, 굉장히 이제 단장님과 통화를 했을 때는 어, 굉장히 많이 왔다, 뭐 이렇게 좀
오.
오,
긍정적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도 좀 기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닐까?
음.
좀 더 있을까? 이 부분이 좀 관심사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뭔가 또 있을 수도 있나요? 예.
아직 두 명 더 영입할 수 있잖아요, 외부를.
아하.
아, 더
네.
야.
무섭네요. 그 말씀 들으니까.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에프에이를 한번 노릴 수도 있지 않을까?
에프에이 명단 다시 봐야 되겠네요. <laughs> 예.
네.
아, 일단 저기 김태훈 선수, 우승현 선수 계약은 어떻게 보세요? 사실 제가 어, 지난 수요일 날 방송할 때, 아, 이게 불펜 에프에이들 계약 소식이 조금 듬, 어, 잠잠하다.
음.
아무래도 이제 불펜에 어, 쓸만한 자원이 많지 않아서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이 김태훈, 이승현 선수 이야기는 했거든요.
음.
맞습니다. 사실 내부 에프에이에 대한 얘기가 삼성 입장에선 굉장히 좀 시간이 걸렸잖아요.
예. 음. 네.
그래서 이제 담당 기자들도 굉장히 좀 궁금해한 대목인데, 그리고 이제 뭐 홍건희 선수랄지 아니면 김범수 선수랄지
음. 그렇죠.
음.
조상우 선수랄지 어쨌든 불펜 자원들이 에프에이에 좀 풀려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제 최근 몇 년간 삼성이 약점으로 항상 지목됐던 게 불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항상 일단 우리 선수들한테 먼저 포커스를 맞춰서 좀 계약을
그렇죠. 음.
음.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어저께 좀 네, 결실을 맺었다라고
네.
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좀 삼성에 대한 애정을 많이 표했어요.
음.
음.
그만큼 이제 삼성의 어떤 네, 이 어떤 충성심 <laughs> 이런
네.
예.
것도 좀 엿보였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이제, 이제 이종열 단장이 계약을 할 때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어떻게 볼까요? 좀 처음부터 막 엄청 재거나 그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우리는 너를 관심이 있다 이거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네, 그다음에 이제 계약 규모 같은 것도 원래는 좀 어, 이게 좀 에이전시는 위에서 좀 밑으로 가고 예, 구단은 좀 아래에서 위로 가는 뭐 그런 패턴인데 거의 제가 듣기로는 뭐 최형우 선수도 마찬가지였고
음. 상남자. 음. 그렇죠. 음. 어.
예, 예.
처음부터 거의 최종에 가까운 우리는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여, 이것까지는 해줄 수 있어.
음. 여기까지다. 음.
대신에 너는 약간 이런 부분을 좀 채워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하면서 좀 어떻게 보면 크게 잡음 없이 잘 또 꾸려 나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제 그 두 명의 그 불펜 투수들이 계약을 했기 때문에 가장 큰 이제 관심은 자연스럽게 강민호로 집중이 되는데요. <laughs> 어, 잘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포수 자원이기 때문에 삼성 팬들은 아, 이게 또 왜 이렇게 계약이 늦춰지지? 이거 혹시 또 딴 데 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이 좀 있으신 것도 같아요.
맞습니다. 일단 강민호 선수도 이제 나이가 사실 적지는
네. 그럼요.
그렇죠.
않아요. 그런데다가 올해 이제 삼성이 비시즌에 어, 에프에이는 아니었지만 그 외적인 방법으로 포수를 조금 영입을 했습니다.
음. 그렇죠.
뭐 박세혁 선수도 트레이드를 했고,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저- 정승현 어, 장승현 선수도
장승현. 네.
장승현, 예.
네, 뽑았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이 강민호 선수의 어떤 계약과 관련이 있는
예.
음.
행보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음.
게다가 이제 또 강민호 선수도 어, 올해 시즌 중에 이제 에이전시를 좀 바꾸면서 또 여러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삼성은 아니다.
음.
어, 우리의 주전 포수는 여전히 강민호 선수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표현을 했어요.
강민호다. 음.
우리 선수라고 생각한다.
우리 선수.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뭐 전화 드릴 때마다 똑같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강민호는 우리 선수라고 생각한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저 댓글창에 닌자 종렬 <laughs> 조용히 다니면서 어, 사실
<laughs>
예.
어디 있는지도 잘 몰라요. 근데 쓱 어느 날 갑자기 보면 기사 딱 나와서 에프에이 계약.
아, 그쵸.
음.
예.
저는 지금까지는 삼성 백 점이라고 보거든요, 스토브리그.
백 점.
근데 강민호 선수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가정입니다.
음.
만약에 강민호 선수를 저는 놓치는 순간 절반으로 뚝 떨어질 것 같아요.
음. <laughs> 오십 점.
오십 점으로. 네. 그러니까 저는 그만큼 아직도 강민호 선수가 삼성한테는 가장 중요한 퍼즐인 것
아, 그쵸.
음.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삼성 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얼른 좀 계약이 나오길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요. 삼성 뭐 좀 잘 돼가고 있다고 하니까. 근데 네. 만약 이제 만약이 아니죠. 삼성 팬 입장에서 당연한데 강민호까지 계약을 하면 어, 이렇게 보면 진짜 삼성이 대업을 꿈꿀 수 있는 이천이십육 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삼성의 지금 움직임 자체가 어, 단순히 뭐, 어, 좋은 흐름을 이어가겠다 이거 이상으로 우리는 좀 왕좌에 도전하겠다 이런 의지가 굉장히 좀 느껴지는데요.
네. 음.
어, 사실 이제 박진만 감독 재계약 딱 했을 때 처음에 전화 통화했을 때 제가 여쭤봤을 때도 우승해야죠 라고 했습니다.
네. 음. 어, 우승해야죠.
네, 그리고 이제 삼성이 이제 이 년 연속 포스트 시즌을 치렀고 굉장히 잘 치렀잖아요.
음. 음. 그렇죠. 맞아요.
그것도. 그러면서 이제 선수들도 아, 우리가 조금만 더 하면 우리 우승할 수 있겠구나라는 굉장히 좀 자신감이 많이 생겼고, 그다음에 약간 분노 아닌 분노가 있어요.
음. 음.
아, 우리 한 끝이 좀 부족했다.
한 끗.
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선수들끼리도 좀 하나로 좀 똘똘 뭉치면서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저는 이제 이번에 이제 스토브 리그에서 좀 재밌었던 포인트 중 하나가 이 최형우 선수가 삼성으로 가면서 굉장히 좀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낭만적인 스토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들어보니까 이게 선수들도 굉장히 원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어. 아, 그래요?
어, 선수들끼리 아, 어떤 선수가 우리한테 왔으면 좋겠는지를 좀 논의하잖아요, 선수들도.
음. 네. 음.
근데 이제 이 최형우 선수의 이름이 나왔고 대표로 이제 주장 구자욱 선수가 단장한테 얘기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오.
혹시 만약 가능하다면은 잡아주신다면 우리에게 좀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네.
근데 단, 그 이종열 단장 고민이 엄청 많았을 거예요.
음.
왜냐면은 적지 않은 나이에 에프에이 선수를 외부에서 다시 데리고 온다는 게 이게 쉽지 않은, 어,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스탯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네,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최형우 선수한테 연락을 해봤다고 해요.
그렇죠. 음. 음. 네. 음.
혹시 만약이라도 우리가 관심이 있으면 올 의향이 있냐라고 했을 때 굉장히 좀 긍정적인 답변을 들었고 그때부터 좀 협상이 급물살을 탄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어. 음.
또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최종 사인을 할 때도 최형우 선수가 굉장히 상남자답게, 왜냐면 그때도 에이전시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계속 논의를 하는데 괜찮다.
네. 음. 그렇죠.
아, 여기서 나는 그냥 사인하겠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후문까지 전해 들으면서 아, 지금 삼성이 굉장히 좀 꿈을 꾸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사실 뭐 다 야구 팬들이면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이천 년대는 아, 삼성이 왕조였습니다. 네, 이천 년대 케이비오를 지배했던 팀이 바로 삼성인데 통합 우승만 여덟 번이었고 그중에 일곱 번이 이천 년대에 집중이 돼 있었어요.
음. 그렇죠.
예.
사실은 이제 그 전에는 해태 타이거스라는 예, 괴물 같은 팀에 많이 밀리면서 가진 전력과 또 전문가들의 예상에 비하면은 사실 팔십오 년 그 통합 우승이라는 예, 유일하게 했었는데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 년대 들어와서 뭐 한때는 최강 불펜 뭐 시작해서 삼성의 색깔을 내기 시작한 게 이천 년대 들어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음. 네. 유일했죠, 그때가. 음. 네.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번 같은 경우가 사실은 이제 지금 집토끼를 관리하고 있고 강민호 선수가 남아있지만 사실 외부 영입은 지금 최형우 선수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 이종열 단장도 팀을 맡아가지고 딱 봤을 때는 아, 이분이 약간 양키스 캐시맨 단장의 느낌이 나요.
음.
음.
나이에 신경 쓰지 않고 확실하게 검증이 돼
음. 네.
음.
있고 이런 사람들을 데려오는구나.
음. 그렇죠.
어, 사실 김재윤 선수 데려올 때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나이가 어느 정도 들었다라는 얘기는 왜 이런 선수에게 장기 계약 되도록 안 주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죠.
이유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데서 이종열 단장은 되게 좀 과감하게 들어간다.
음. 그렇죠.
예, 제가 사실 뭐 최형우 선수가 기아하고도 부분에 있어서 기간적인 부분이 얘기가 사실 나왔었었고, 근데 지금 이제 강민호 선수에 한해서도 결국 지금까지 안 하고 있는 거는 양 팀의 조건이 안 맞는 거란 말이죠.
음. 그렇죠. 음.
돈의 액수가 안 맞든지 아니면은 기간이, 선수 입장에는 당연히 긴 기간을 원할 것이고 또 이제 여긴 나이에 따른 그런 부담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건데, 지금 삼성의 흐름이라든가 움직임을 봐서는 사실 이렇습니다.
음. 그렇죠.
올 시즌도 그렇고요. 지난 시즌도 그렇고 삼성이 사실 작년에 한국 시리즈 갈 것까지 예상한 분들 거의 없었고, 올해도 뭐 포스트 시즌 갈 것 같기는 한데 정도였었거든요.
못했죠. 음. 음, 맞아요.
예, 그런데도 삼성이 이 년 연속 보였기 때문에 이건 제가 볼 때는 모기업 차원에서도 확실하게 필을 받아서 만들어 보자라 이런 의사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저는 강민호 선수 계약도 조만간 마무리가 져지고 삼성이 정말 이천 년대 들어서 우리의 그 강팀의 이미지를 계속 유지하자, 이런 좀 기조를 계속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고 보니까 삼성이 마지막으로 우승한 게 이천십삼, 십사 년 통합 우승을 했으니까 내년이 되면 딱 십이 년째가 되네요. 네.
아, 그렇죠. 그만큼 사실 그때를 그리워하는
아,
아우.
아, 음,
팬분들이 정말 많고요. 그다음에 선수들 중에서도 그때를 경험한 사람이 이렇게 많지도 않아요,
음. 아,
음, 음,
사실은. <laughs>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또 어린 선수들은 아, 그거 한번 우리도 해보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음. 그렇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최형우 선수가 중심을 잡아주길 또 바라는
음.
음,
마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제 구자욱이 그때는 거의 막내였을 텐데, 예, 최형우 선수.
이제 주장으로.
그죠? 예, 최형우 선수가 돌아오고 또 전력이 쌓이고 정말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는 대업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사실 이제 뭐 어느 팀이나 새로운 시즌을 맞게 되면 팬들도 그렇습니다만 구단도 다 목표는 우승이죠.
참, 음, 음,
그죠?
맞습니다.
예.
음.
네, 열 개 구단 모두
아유,
<laughs>
우승을 아예 생각 안 하는 구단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유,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럼요.
예.
예.
아, 삼성 팬들도 기대가 되는 이천이십육 시즌입니다만, 어, 다른 팀들도 사실 이천이십육 기대를 좀 하지 않겠습니까?
올해 천이백만 관중을 돌파하는데 한 거는 역대급의 그런 순위
예.
아.
싸움.
아, 그럼요.
예, 정말 뭐 한 팀 정도를 제외하면은 정말 끝까지 예, 예, 치고받았었는데 지금 분위기라면은 내년에도 또 다시
음, 아홉 개 팀이 뭐, 예. 음,
어.
아,
한번, 왜냐하면 저희가 봐도 정말로 한 끗 차이로 각 순간을 바뀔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진 팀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내년도 올 시즌 못지않게 뜨거운 그런 순위 경쟁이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우리 진명 팀장에게는 조금 좀 어려운 질문.
네.
예. 삼성이 이렇게 이제 우승을 천명한다고 봐야 될 텐데, 그렇다면 여기에 도전할 강력한 후보는 누가 있을까요?
네.
뭐 한 팀 딱
네.
한 팀, 한 팀 어디요?
떠오르죠. 네. 엘지.
엘지. 아, 엘지.
뭐 사실 엘지가 김현수를 잃긴 했지만
예.
아유,
김현수를 대체, 일단 대체 후보들이 많죠.
음,
어, 어허.
워낙 depth가 좋기 때문에.
음,
그래서 뭐 일단 내년에도 엘지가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일 강으로 시작은 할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저희가 아시다시피
엘지. 일 강.
음,
올 시즌 시작 전에도
예.
그쵸.
음.
모든 전문가가 한 팀을 강으로 뽑았기 때문에
기아였죠. 기아였죠.
네.
그렇죠. 아,
이거는 들어가 봐야 알겠지만
예.
음.
예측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어, 최근에 그 현장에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예. 왕조는 금기입니다.
아,
<laughs> 왕조란 이야기를 쓰면 절대 얘기하지 마. 왕조 안 돼.
어,
사실 어느 팀이고. 아니, 재밌는 건 이천이십 년부터 우승팀이 해마다 바뀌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지금 왕조라고 이야기하기 되게 예, 다들 모든 팀이 좀 불안해하는데, 그래도 저는 삼성이 이런 정도의 분위기를 갖췄으면 왕조의 분위기를 다시 한번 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죠. 맞아요. 음. 아, 네. 아, 그런 얘기를 듣는 건 정말 행복한
아, 아
어,
아,
얘기죠.
그럼요.
예, 왕조란
그쵸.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 못 들어요.
얘기를, 예, 형, 그럼 거기서 뭐 망조란 얘기를 들어야 되겠습니까?
했으니까
왕조가 아니라.
망조는?
네.
예.
아하.
예.
예.
그 어쨌든 삼성 팬분들 입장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스토브리그 이제 강민호 선수까지만 딱 계약이 되면
음.
음.
낭만과 업그레이드를 모두 챙긴, 네, 그런 스토브리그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근데 이게 야구는 좀 양면성인 게 이게 이제 최형우 선수 뭐 이런 계약 낭만적이다.
음.
근데 기아 팬들 입장에서는
아, 아유.
씁쓸하죠.
낭만과는 거리가 상당히 거리가 먼 또
네.
그렇죠.
그, 그래서 제가 <laughs> 삼성 팬 입장이라고.
그런 계약이기 때문에 예, 예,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참 이 야구는 또 양면적일 수밖에 없잖아요.
아, 그럼요.
예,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고 어, 기아가 우승을 도전하지 못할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는 거예요.
전혀, 전혀.
그럼요. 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내년에.
예, 진짜
그럼요.
네.
몰라요.
뚜껑은 열어봐야 돼.
예.